반갑습니다. 저는 부산 중에서도 강서구를 중심으로 일어나는 다양한 이야기들과 이슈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나가는 명지부동산 이야기의 김성미입니다. 자, 부산 강서구가 점점 점점 더 살기 좋은 도시로 변모를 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부산 강서구의 체육센터 건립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게요. 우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항상 응원을 받고 있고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어, 부산 강서구, 음, 부산 강서구가 인구가 확 늘어난 부산 강서구 국민체육센터 이 호 건립이라고 해서 대저 이동에 이어서 명지 일 동에 신설을 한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한 시월께 지금 오픈 예정 준공이라고 하거든요. 그 소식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대저 이동에 이어 명지 일 동이 신설이 되고 이천이십사 년 준공이고요. 인구가 급증하는 부산 강서구의 두 번째 국민체육센터가 건립된다. 대저 이동 브라이트, 브라이트 센터 내 국민체육센터와 함께 관내 두 개의 국민체육센터를 운영하게 된다. 부산 강서구는 문화체육관광부 국민체육센터 건립사업 공모에 강서구 국민체육센터가 건립 대상으로 최종 선정되었다고 삼 일 밝혔다. 사실 강서구 체육센터는요, 지금 국회 도서관이 들어서 있는 앞자리입니다. 그 앞자리에 들어설 예정이고요. 낙동강 아트홀과 같이 건립될 예정이었는데 엘에이치가 명지국제신도시 그 일 기를 준공을 마치고 개발이익 환수로 지금 건립이 되는 것으로서 오백억 원의 예산을 그 엘에이치에서 지원을 받았었는데 사실 낙동강 아트홀 건립에만 오백억 원의 예산이 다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체육센터를 건립할 그 예산을 확보를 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문화체육관광부가 그 주관하는 공모사업에 강서구 체육센터가 선정이 됨으로써 거기에서 예산 국민체육기금 삼십억 원을 확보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시와 구 예산 백이십여억 원을 확보를 하여서 백오십여억 원으로 지금 체육센터가 건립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낙동강 아트홀과 강서구 체육센터 그리고 앞쪽에 국회의 그 국회 도서관 그래서 다 아루, 아우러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근린공원 일 호 공원 안에 다 같이 들어옴으로써 강서구에서 조금 더 어, 다양한 문화시설을 누릴 수 있을 거로 봅니다. 신축될 국민센터는 전체 면적 삼천팔백육십오 제곱미터, 약 천 평 정도 규모고요. 지하 일 층에서 시장 삼 층으로 해서 수영장도 들어오고요. 그리고 다목적 체육관, 헬스장, 뭐 지에스룸, 음, 지엑스룸 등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지어지는 국민체육센터는 강서구의 인구 급증에 따라 추진이 됐고요. 강서구는 최근 오 년간 인구 증가율이 이십육 점 칠 퍼센트로 전국 순위 상위권에 위치했다. 그래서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인구가 계속 급증하는 강서구이기 때문에 세무서도 따로 신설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팔월 기준 전체 인구는 십사만 육천육백팔십팔 명으로 올해부터 분양을 시작하는 에코델타시티 등 사업이 완료되면 이천삼십 년에는 인구가 삼십팔만 명까지 증가할 전망이다. 지금 에코델타시티가 우리가 당초에는 지금 벌써 준공이, 어, 이천이십삼 년 뭐 이렇게 준공 예정을 했는데 지금 도시공사에서 나온 자료에 보면 이천이십팔 년까지 그 에코델타시티가 완공이 되는 시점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천삼십 년에는 인구가 삼십팔만 명. 그래서 강서구가 계속 커져 나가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지금 명지 그 오션시티에도 멀티 컴플렉스 스포츠 테마파크라 해서 이것도 지금 건립 예정인데요. 아마 시기가 강서구 체육센터가 먼저 들어서고 그 오션시티에게 나중에 아마 들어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당초 구는 공연장과 체육시설을 동시에 지을 예정이었지만 기본 설계 과정에서 토지개발공사 사업비 초과 문제와 사업비 집행 규정 등을 이유로 분리 착공하기로 계획을 바꾸었고요. 그래서 엘에이치가 공연시설 건립에 오백억 원을 지원하고 체육시설 추가 건립에 백오십억 원이 필요한 것으로 추산이 되었는데 그 체육시설, 체육시설은 사실 뭐 국비 시비 지원 방안이 있는데 공연시설은 지원 방안이 없다고 해요. 그래서 낙동강 아트홀만 먼저 지어주기로 했는데 다행히 이번에 그 공모 사업에 당, 어, 선정이 되어서 지금 체육센터가 건립이 되어지게 되었습니다. 위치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보시면은 명지국제신도시, 여기가 명지국제신도시 일 기고요. 그리고 여기가 명지국제신도시 이 기, 그리고 이 윗자락이 지금 에코델타시티인데 지금 문화시설이 여기에 위치하게 됩니다. 명지국제신도시 이 기, 여기를 쭉 이 도로를 타고 내려가게 되면 강서경찰서가 있고요. 계속 내려가면 오션시티로 통하게 되어 있고 국회 도서관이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 도서관 앞쪽으로 문화시설이 낙동강 아트홀과 체육시설이 나란히 들어서게 되고요. 여기는 병원 부지 아시다시피, 그리고 여기는 외국인 학교 부지입니다. 그래서 명지국제신도시가 계속 문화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앞으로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점점 더 살기 좋은 명지국제신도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간단하게 그래서 오늘은 체육, 체육센터 들어온다는 소식을 여러분들과 함께 어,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강서구가 점점 점점 더 살기 좋은 도시로 변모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에코델타시티도 이제 막 서막이 올랐으니까 강서구는 점점 더 여러분들이 어, 이제까지 낙후되었던 음, 강서구가 아니라 변모하는 강서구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은 칠백일 호 아줌마에서 기본 칠천만 원 버는 공인중개사 워킹맘의 저자 김정미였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성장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궁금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시면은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자료를 알아보고 조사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하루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